안녕하세요. 부활절 이벤트 이후 할 게 없어진 도레입니다. 요즘 업데이트 일정에 대해서도 미지수고 떡밥만 계속 풀고 있는 나이앤틱을 보면 조금 답답하기도 한데요. 그러던 와중 문득 삼 세대 업데이트에 관한 이야기도 슬슬 떠오르면서 제 머릿속을 스쳐간 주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상, 바로 포켓몬고에 게을킹이 추가된다면 입니다. 저의 뇌피셜에 의해 작성된 부분이 있으며 무엇보다 삼 세대 포켓몬이 어떻게 나올지 짐작조차 할 수 없기 때문에 순도 백 퍼센트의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시작할까요? 게을킹에 대해 잠깐 살펴봐야겠죠? 삼 세대에 추가된 포켓몬이며 진화트리는 게을로, 발바로, 게을킹 순서입니다. 본가 종족값은 육백칠십으로 원시 회귀 이전의 그란돈과 가이오가의 종족치와 동일한 수치입니다. 정말 미친 스펙이죠. 하지만 게으름이란 특성 때문에 기술을 쓰고 나면 한 턴을 쉬어야 하는 엄청난 단점을 갖고 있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잠만보와 꽤나 비슷한 설정이지만 잠만보보다는 조금 더 능동적으로 움직일 줄 아는 녀석이군요. 약점 또한 노멀이라 상성에 대한 약점이 거의 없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는 본가에서의 게을킹의 모습입니다. 이런 게을킹을 포켓몬고 방식의 씨피로 환산한다면 오천사백사십일이라고 하네요. 이는 포켓몬고 현재 메타의 정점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마기라스, 망나뇽, 픽시보다도 이천 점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포켓몬고의 스킬은 본가 시스템과는 조금 다르기에 확신을 할 수는 없으나 기본적으로 타입에 맞는 스킬과 특정 상위 포켓몬을 카운터 칠 수 있는 땅, 격투 타입 속성의 스킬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말이죠. 또한 지금과 같은 스킬들을 추가로 배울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역시 자속을 받을 수 있는 스킬들이 대부분이며 땅, 격투 타입 스킬도 존재하기에 누가 봐도 잠만보의 상위 호환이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속 보정을 위해 노멀 스킬만 전부 배운다든지 속성 카운터를 위해 특정 타입의 스킬만 전부 배운다면 그 효과는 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네요. 본가에서 게을킹은 게으름이란 특성을 갖고 있는 녀석인데요. 이러한 특성이 포켓몬고에 어떻게 반영될지, 어떤 제한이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각각의 스킬 발동 시간이 엄청 길어질지, 스킬을 사용한 후엔 수초간 아무런 입력이 안 될지, 아니면 아무런 제한이 없을지 아무도 알 수 없죠. 하지만 좋은 상성과 높은 공격력에 기반한 한방의 파워는 어마무시할 것으로 예상하며 체육관 공격 측 등급에서는 게으름이 포켓몬고에 맞게 적응된다면 망나뇽, 마기라스, 해피너스보다 약간 낮은 등급에 머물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것이 고려되지 않는다면 무조건 일 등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삼백십구라는 공격 스탯은 그냥 닭공화라고 만들어 놨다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수비 포켓몬으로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현재 해피너스처럼 체육관 지킴이 역할까진 아닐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게을킹과 해피너스의 체력 차이는 상당하며 방어력 또한 해피너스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격 측에 게을킹이 있다면 같이 꺼내 마수를 두는 방식으로 사용할 것으로 예상하며, 게을킹을 갖고 있지 않다면 여섯 마리의 포켓몬을 빠르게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연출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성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일 등급인 해피너스와 이 등급인 잠만보 사이의 등급인 일 점 오 등급 정도로 예상하며, 게으름이란 특성이 어떤 방식으로든 적용이 된다면 이 등급 이하로 내려갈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가 포켓몬고에 게을킹이 추가된 상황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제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더욱, 그럼 더욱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